자, 안녕 얘들아, 표쌤이야. 우리 여름방학에는 틴커캐드랑 3D프린트 프린트하는 거를 배워보기로 해서 먼저 틴커캐드에서 계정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해. 그래서 선생님은 먼저 선생님 계정으로 지금 로그인을 한 상태고 친구들한테 줄 초대 코드를 한번 생성을 해볼 거야. 자, 먼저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 보면 갤러리, 블로그, 알아보기, 교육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교육으로 들어가 볼 거야. 자, 교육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환경에 맞게 설정하세요 라고 나오는데 선생님은 교사로 선택을 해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사로 선택했을 때만 학생들을 초대할 수 있는 초대 코드를 생성할 수 있게 이렇게 나오게 돼. 그래서 선생님이 너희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만들 초대 코드를 생성을 해볼 거야. 자, 그러면 초대 코드를 사용해서 수업에 초대하고 이렇게 해서 아이들, 너희들이 한 거를 보고선 선생님이 또 프린팅도 해주고 하려고 이 초대 코드를 꼭 만드는 거고, 자, 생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초대 코드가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친구들은 요거를 기억하고 여기 이걸로 이따가 가입을 한번 해볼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복사를 일단 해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로그아웃을 해서 자, 선생님은 초대 코드가 이거였죠. 자, 요거였는데 표쌤 초대 코드는 이거였죠. 그래서 한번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등록을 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 자, 이거는 미국으로 그냥 해도 되는데 그냥 미국으로 할게요. 자기 생년월일을 넣을 거예요. 선생님 잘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우리 친구들 몇 년생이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름은 한글로 해도 됩니다. 암호는 본인이 잊어버리지 않게 꼭 잘 기억할 수 있는 암호로 해볼게요. 최소 8글자를 해야 되네요. 이렇게 하면 안 되네요. 자기가 꼭 잃어버리지 않게. 자, 여기 부모님의 전자메일에는 선생님 메일을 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계정 생성을 눌러보겠습니다. 아, 이미 있대요. 아까 선생님이 테스트한 게 있어가지고 그런가 봐요. 자, 2로 할게요.
자, 계정 생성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계정이 생성이 됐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지금 승인을 받으세요. 이렇게 나왔는데 초대 코드가 있잖아요. 아까 해놓은 초대 코드 얘를 복사를 해서 친구들도 여기다 그대로 쓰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승인을 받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디자인을 작성할 수 있는 창이 딱 나오죠. 여기까지 오시면 틴커캐드를 할 준비가 된 겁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표쌤코딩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